네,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티비의 상승, 상승 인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들어오시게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고요. 어, 오늘 이제 새롭게 가지고 온 코인이 아니죠. 계속적으로 영상을 좀 찍어드리는 코인, 코인, 어, 앱토스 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앱토스 코인이 만 천오백칠십 원 플러스 일 점 삼일 퍼센트 백오십 원 정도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 최근에 좀 단기적인 바닥선에서 좀 돌파가 좀 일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좀 차트를 좀 크게, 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큰 그림을 보시게 되시면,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어, 지금 이제 쌍바닥을 정확하게, 어, 찍어주고 나서 지금 현재 초록색 선인 이십일 이평, 이십일 이평, 이십일 선을 어, 돌파를 해주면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어, 조금 조금씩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앱토스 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구 페이스북입니다, 여러분. 어, 구 페이스북, 세계적인 에스엔에스. 어, 지금은, 어, 메타 기업으로, 어, 사명을 변경을 했지만, 어, 지금부터 페이스북에 대한, 어, 이런 메타버스에 대한 진출, 메타버스에 대해서 진출을 하기 위해서, 어, 구 페이스북을 메타 기업으로, 어, 사명을 변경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앱토스 코인하고 지금 이제 얼마 상장이 되지 않은, 어, 수이 코인하고 여러분들이 좀 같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메타버스, 그리고 엔에프티, 그리고 디파이, 그리고, 어, GameFi, 그리고, 어, smart contract, 어, 이런 기능을 다 현재, 어, 섭렵을 하고 있는 코인이 바로 앱토스 코인이라고 한다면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은, 어, 계속적으로 좀 들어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구 페이스북이 어떤 이런 큰 그림을 갖고 있냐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이 구 페이스북은 여러분 메타버스로 진출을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어, 메타버스, 지금 현재 페이스북으로 이제 게임을 만들어서, 게임을 만들어서, 어, 에스엔에스로 게임을 엄청나게 홍보를 한 다음에, 어, 앱토스와 수이코인으로 결제를 해야만, 어, 게임에 대한 메타버스, 엔에프티까지도 우리가, 어, 사용을 할 수 있게끔 그런 큰 그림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앱토스 코인을 계속적으로 매수를 해줘야 되는 이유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에 대해서 이따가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어, 다시 오르는 비트코인 사천만 원을 돌파를 하냐, 이런 좀 내용이 나오자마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더 추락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최근에 지금 이제 부채, 미국 부채 한도에 대해서, 미국 부채 한도에 대해서 최종 협상이 좀 타결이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였고, 어, 지금은 요 부분에 대해서, 요 파란 선 부분에 대해서, 어, retest 부분을 하고 있다. Retest. 이 저항에 대해서 진짜 저항으로 맞는지, 어, retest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재, 어, 지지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줄 수 있을까, 아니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을까, 어, 요거에 대한 내용들은 계속적으로 지금 이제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실 분들만 어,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해외 계좌 과태료 폭탄 요주의, 올해부터 비트코인도 포함이 된다. 이러기 때문에 이 큰 손 물량들이 어, 조금 조금씩 어, 빠져나가는 게 아니냐, 이런 내용들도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외 계좌에 보유한 현금, 주식, 채권, 집합투자증권, 파생상품 등 모든 자산이 신고 대상이다. 올해부터는 가상자산도 추가가 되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걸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어, 지금 이제 건도영이 이 자식이 이제 비트코인을 일만 개를 은닉을 했다라고 해요. 미국 소송의 초호화 이제 변호를 선임을 해가지고 자기가 어떻게 해서든 어, 이 법정 다툼에서 법정 다툼에서 어, 승소를 하기 위해서 어, 지금 초대형 로펌 다청댄스 어, 이런 변호사들을 지금 현재 뭐 선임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자식은 무조건 잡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건도형 뉴스가 나오면서 어, 지금 현재 또다시 어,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이 나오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만 좀, 어, 좀 인내심을 갖고 좀 기다려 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앱토스코인 또 크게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어, 지금 보시게 되시면 메타코인 앱토스 사백육십오 퍼센트 급등이 나왔다. 이거 예전에 나왔던 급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고, 어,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은 어, 페북 출신이 만든 어, 코인이다. 한 달 안에 다섯 배 정도에 대한 상승이 나왔다. 어, 구 페이스북 디엠 출신 개발자들이 만든 레이어 일 블록체인으로서 유명 아이티 기업들에 대한 출신들이 대거 포함이 되고 있다. 지금 한 삼백이십 명 정도가 뭐 연구진들, 뭐 엔지니어링, 뭐 프로그래머, 뭐 개발자, 뭐 이런 것들을 어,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최근에 어, 많은 하락이 나왔지만, 많은 하락이 나왔지만, 어, 이게 거래량을 보시게 되시면 어, 상승을 할 때는 거래량이 빵빵 터졌지만 어, 하락을 할 때는 거래량이 어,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느끼기에는 제가 느끼기에는 어, 이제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되면 이, 이 상승이 여기서도 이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에이비씨 조정으로 크게 어, 반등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무조건 여러분들 어, 매수 타이밍 좀 같이 좀 잡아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 한마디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앱토스 코인은 앱토스 코인은 지금 바닥이다라는 겁니다. 바닥이다. 바닥이다. 더 떨어져 봤자, 더 떨어져 봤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매수 타이밍 어, 잡아주셔야 되고, 그리고 어, 수익을 좀 극대화 어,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어, 앱토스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단 한 주라도 어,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면은 어, 윗번호로, 윗번호로 앱토스, 앱토스, 앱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 앱토. 앱토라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어, 중장기 목표가, 중장기 목표가, 그리고 어, 단기적으로 우리가 좀 수익을 어, 극대화 낼 수 있도록, 극대화 낼 수 있도록 어, 소통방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어, 윗번호로, 윗번호로 어, 소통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어, 카톡방 어, 링크 어, 보내드리겠고요. 그리고 카톡방 안에서 어, 구독자분들과 같이 어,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소통방을 운영을 해서 어, 시황에 대한 브리핑 오전 오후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 어떤 재료들로 인해서 상승을 할 것인지, 어떤 재료로 인해서 우리가 하락을 할 것인지 어, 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정리를 해드리니까 어, 코인 투자가 좀 처음이신 분들, 맨날 손실만 나시는 분들은 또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재능 기부로 지금 이제 어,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좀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좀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사월 달부터 제가 이제 무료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첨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에이다, 그리고 어, 이오스코인, 플로코인, 어, 구 점 육오 퍼센트, 어, 팔 점 육오 퍼센트, 오 점 공삼 퍼센트, 어, 구 점 칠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고, 어, 스택스코인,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육 점 칠구 퍼센트, 삼 점 사삼 퍼센트, 어, 삼 점 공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지만, 어, 간혹 가다가 조금 삐그덕 됩니다. 여러분, 저도 사람인지라 어, 스테픈 코인 마이너스 일 점 삼팔 퍼센트로 손절을 잘랐고, 그리고 썸싱 코인에 대해서 마이너스 영 점 칠오 퍼센트로 손절을 잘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하락할 수 있는 코인은 짧게 짧게 끊고 깡 끊고 상승할 수 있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은 길게 가져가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어, 거의 대부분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있지만 짧게 짧게 끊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은 바로바로 손절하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 갈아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발란체 십 점 사오 퍼센트, 그리고 리스크 코인 이십팔 점 일칠 퍼센트, 여러분들 보이시죠? 어, 스택스 코인 십오 점 삼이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그래서 어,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지만 결정 장애가 있어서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름만 이쁜 거 사셔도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위에 번호로 내 집 두 글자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너무 저를 사칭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 매집이 암구어 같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과에 대한 이런 비밀 대화, 매집이라고만 어, 위에 번호로 어, 보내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매일매일 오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시면 최근에 좀 수익이 많이 많이 났던 거는 보시면은 리스크 코인이에요, 여러분들. 리스크 코인. 리스크 코인이 뭐냐면 김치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김치 코인. 어, 업비트에서, 업비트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코인, 바로 김치코인, 뭐, 어, 뭐, 썬도커, 뭐, 여러분들 리스크, 그리고 뭐, 여러분 뭐, 캐리 프로토콜, 뭐, 등등, 뭐, 듣도 보지도 못하는 이런 코인들이, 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는 개별주로 크게 올라간다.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저는 여러분들이, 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도지코인도 여러분들 최근에 원래는 수익을 좀 많이 냈었는데, 어, 짧게 끊었습니다, 여러분. 어, 스타쉽, 스타쉽 X에 대해서, 어, 위, 위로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펑 터지는 바람에 바로 손절 때렸죠. 그리고 그 다음날 앱토스 코인으로 바로 사 점 공칠 공일 퍼센트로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대한민국 중에, 대한민국 이제 유튜브를 하시는 전문가들 중에, 코인 전문가들 중에 저처럼 이렇게, 어, 투명하고, 투명하고, 어, 진실된 방송으로 여러분들, 어, 편하게 공개를 하는 사람은 몇 없습니다. 여러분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집이라고 연락만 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제 오월 달부터 좀 오월 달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미국의 뭐 미국 협상, 뭐 부채 한도, 뭐 디폴트, 채무 불이행, 뭐 이런 것들 나오다 보니까 지금 이제 많은 종목들을, 몇 개 종목들을 좀 보유를 하고 있는데도 그래도 우리가 좀 누적으로 수익을 좀 싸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카톡방 들어오시는 분들 뭐 수익 감사합니다. 어 초스피드 수익률 대박, 완전 단탄해요. 감사합니다. 밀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어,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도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 코린이 분들, 내가 내가 코인으로 주, 코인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왔지만 코인 시장이 여러분 만만한 데가 아닙니다. 여러분 뭐 백만 원 들고 뭐 천만 원 만든다 이런 게 아니고 오에서 십 퍼센트 조금 조금씩 불려 나가면서 우리가 어, 공부를 하고 그리고 시황에 대해서 산전수전 공전을 다 겪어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조건 어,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중요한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오늘 뭐 원유 재고, 뭐 젤, 어, 젤, 옐런 재무장관에 대한 연설, 파월 의장의 연설, 이사 연설, 뭐 지디피 발표, 씨피아이 지수, 그리고 뭐 피피아이 지수, 생산자 물가 지수, 피씨이 지수, 개인 소비 지출 지수, 뭐 이런 것들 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어, 지금 이제 소통을 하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많이 어, 좋아하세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코인 시장을 그냥 대충적으로 보면 안 되고, 이제 메이저 코인들 중에, 메이저 코인들 중에 여러분들 아시죠? 어, 솔라나, 뭐 이더리움, 뭐 도지코인, 그리고 뭐 네오코인, 뭐 비트코인, 이렇게 큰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에 한해서 제가 물타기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물타기 시점. 어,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여러분들 물타기 시점이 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제가 어, 문자 보내드리니까 어, 지금 현재 물려있는 종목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편하게 어, 매집이라고 연락만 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어, 같이 소통을 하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